그게 좀 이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뭐 사실 그동안 부동산 시장에서 공급량에 따라 집값이 결정된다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연구원님께서는 이 부분에는 동의하지 않으신다고 말씀을 예전에 하신 걸 봤는데 왜 그런 걸까요?
공급을 안정적으로 지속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왜냐면은 뭐 아무리 인구가 줄어들거나 소득이 감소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모두들 이제 새 아파트에서 살고 싶어 하니까 새 아파트에 대한 수요는 뭐 언제나 있는 것이고요.
네.
하지만 공급이란 거를 결국은 1년 1년 그런 통계로 놓고 집값과의 어떤 연관성을 이제 분석해 보면은 많은 분들이 예상하는 것과는 좀 다르게 흘러왔다라는 부분을 좀 지적을 하고 싶은 건데요. 가령 지금 보여드리는 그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2008년부터 2013년 서울 수도권 집값이 지속적으로 하락하던 시기, 입주 물량을 보시면 계속 추세적으로 감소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때 대략 한 2008년에 연간 15만 호 정도 입주하던 게 2013년에는 10만 호도 안 되는 수준으로 줄었죠.
음.
야, 내년 후년 계속 지금 전년도보다 공급이 줄어든다 줄어든다 하는데도 오히려 실거래가는 계속 더 저점을 갱신을 해 나갔다는 거거든요. 근데 반대로 오히려 한 대략 서울 수도권 집값은 한 2015년부터는 반등했다고 이제 볼 수 있는데 2017년 저렇게 17만 호까지 올랐다가 2018년에는 거의 기록적인 물량인 한 약 24만 호가 입주를 했었습니다.
음. 네.
저때 실제로 많은 전문가분들께서 입주 물량이 너무 많아서 집값이 앞으로는 뭐 하락할 것 같다 이런 전망을 하신 분들도 있었지만 실제로는 저렇게 24만 호라는 기록적인 물량, 그 이후에도 20만 호 가까운, 그러니까 과거 대비로는 굉장히 많은 입주 물량이 이렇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집값은 오히려 과거 대비 계속 강세, 오히려 저 많은 물량을 소화하고도 집값이 더 오르는 쪽으로 이제 갔었죠. 그래서 저는 좀 저거를 그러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 거냐, 그러면 공급을 줄이면 집값이 낮아지고 공급을 늘리면 집값이 오르냐, 이거는 완전 경제학적으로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설명이고, 저는 이제 기업을 분석하던 입장에서 이제 저 사이클은 결국은 이 인과관계를 반대로 봐야 한다는 거죠.
음.
즉 집값이 내려가니까 공급을 안 했다, 그리고 집값이 오르니까 공급을 늘렸다, 그렇게 가격에 따라 공급이 이렇게 후행했다라고 그냥 해석을 해야지, 공급이 줄어드니까 집값이 오를 거다, 혹은 공급이 늘어나니까 집값이 내려갈 거다, 이렇게 역으로 이렇게 해석하면은 결과는 실제와 통계와는 상당히 좀 다르게 전개가 됐었다는 거고요.
음. 네. 음.
그리고 그 배경에는 그러면 공급이 저렇게 2010년 초반에서 중반, 공급이 저렇게 상당히 어찌 보면은 그 2010년 중반 후반보다 적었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은 오히려, 즉 공급과는 반대의 모습을 보인 이유가 뭘까를 생각해보면 결국은 이제 금리와 연관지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이제 그럼 저 통계를 보고서 2010년 초중반에 공급이 지속적으로 너무 적었기 때문에 나중에 가격이 급등하는 빌미가 되었다, 뭐 그렇게 얘기한다면 저는 뭐 그거는 어느 정도 합리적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그런 얘기가 되려면은 근데 어떤 1년 1년 전년 대비 공급 줄었다라고 해서 가격이 그럼 전년 대비 뭐 오를 것이다, 이렇게 연관 짓기는 좀 어렵다는 거죠.
아. 네.
길게 봤을 때 이 공급이 그동안 오랫동안 줄었기 때문에 가격이 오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는 말할 수 있겠지만요. 좀 강조해드리고 싶은 거는 공급에만 너무 집착하기보다는 이게 공급과 금리를 좀 항상 좀 같이 살펴봐야 된다. 그리고 공급은 한 해 한 해 전년 대비 전월 대비 막 이렇게 짧게 볼 게 아니라 뭐 길게 보면서 판단을 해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그러면 전세가 하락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실까요?
네, 사실은 이게 전세야말로 한 해 한 해 어떤 신축 입주 물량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뭐 저도 예전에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부분인데, 근데 하지만 전세는 어쨌든 그 일종의 채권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채권 가격은 이제 금리와 반대로 움직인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금리가 오르면 채권 가격이 떨어지듯이 금리가 오르면 전세가가 떨어진다라는 건데, 근데 이게 금리가 뭐 아주 조금 오른다면은 뭐 전세가를 그렇게 흔들 정도는 아니었을 텐데, 금리가 크게 변하면 전세가가 굉장히 크게 흔들린다는 거죠.
네. 네.
실제로 지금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저 서울의 어떤 입주 물량과 전세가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2020년과 21년은 이제 전세가와 집값이 둘 다 굉장히 많이 올랐었던 시기인데, 오히려 입주 물량 으로 보시면은 전체 아파트, 서울의 이제 아파트 입주 물량 자체는 20년과 21년에 예년 대비 굉장히 많았었단 말이죠. 반대로 2022년 같은 경우는 전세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했었던 해인데, 입주 물량은 상당히 2020년, 21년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축소됐었던 그런 시기입니다.
네.
그거는 이제 강남 3구 물량이 많았냐?
네.
그렇지도 않아요. 강남 3구 및 용산구 입주 물량도 2022년엔 적은 편이었었거든요. 그럼에도 전세가가 상당히 많이 떨어졌던 거는 금리가 너무 급격히 올랐기 때문이었죠. 그러다 보니 전세가의 향방도 결국은 금리가 좌우할 것이다. 뭐 저는 그 말씀에 이제 어느 정도 동의는 하는데, 다만 금리를 어느 정도 빠르게 올려놨으니까 지금부터는 금리가 여기서부터 더 급격하게 오를 가능성은 상당히 제한돼 있고, 그렇다면은 대략 시장의 컨센서스는 여기서 멈추거나 뭐 한 번 정도 더 올린다인데, 그러면 앞으로는 아무래도 금리는 어느 정도 안정적인 레벨을 유지한다고 치면, 그러면 이제 금리라는 부분은 이제 어느 정도는 상수로 돼 있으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좀 공급 물량이 좀 전세가를 다시 좀 좌우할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공급 물량 측면에서는 뭐 약간 우려된 것은 서울시에서 이제 올해와 내년, 즉 앞으로 2년간의 공급 입주 물량 통계를 이제 서울시에서 이제 발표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 수치로 봤을 때는 2024년에 강남 3구 입주 물량이 꽤 많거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서울 전체의 어떤 신축 아파트 입주 물량의 통계도 중요하지만 특히 강남 3구 입주 물량이 어떤 서울 전체의 이제 전세가에 미치는 여파가 좀 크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앞으로 저렇게 강남 3구의 입주 물량이 좀 많다? 그게 제 판단으로는 2025년, 26년에도 꽤 많은 것으로 지금 짐작을 하고 있고, 가령 2025년 초만 해도 이제 둔촌주공 12,000세대가 입주할 예정이죠. 그런 식으로 대규모 아파트들이 자꾸 입주를 하면은 그게 전세가 상승에는 걸림돌이 될 수가 있겠고, 그렇다면은 공급이라는 측면은 이제 전세가에 이제 우호적이지는 않다 보니까 금리가 얼마나 빠르게 내리느냐, 그게 좀 이제 저 물량들을 소화하는 데 좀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 예시지만 이제 2008년에 지금의 잠실 엘리트레파에서 이 잠실의 2만 세대 넘는 물량이 한꺼번에 공급이 됐었거든요. 그때 그 여파로 서울의 전세가가 너무 많이 내렸었고, 그때 당시 어떤 전세가 하락에도 영향을 줬지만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전세가 자체를 많이 내린 게 갭 투자도 힘들게 하고 어떤 그 주택 매수 수요 자체도 좀 약하게 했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네.
반면에 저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2010, 11, 12 계속해서 어떤 전체 입주 물량으로 보나 강남 3구 입주 물량으로 보나 입주 물량 자체가 좀 적은 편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2008년에 너무 많이 낮아졌던, 과하게 낮아졌던 전세가가 빠르게 반등할 수 있는 또 배경이 될 수 있었죠. 금리가 어느 정도 안정적이면 결국은 어떤 입주 물량, 특히 서울의 경우는 좀 강남 3구의 입주 물량이 전세가를 상당히 좌우할 수 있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앞으로 뭐 3년 이내에 굉장히 많은 입주가 예정이 돼 있는데 입주 물량이 쏟아지는데 금리가 지금처럼 계속 올라 있고 인하 크게 떨어지지 않는다면 전세가는 앞으로 하락 폭이 더 훨씬 더 커질 수도 있겠네요.
하락폭이 커진다기보다는 반등하기는 어렵다라고, 예, 그 정도로 한번 예상해 보는 거죠.
반등하기는 어렵다. 그럼 이게 맞는 질문인지 모르겠는데 만약 금리 이외 부분으로 집값이 오르려면 월세 자체가 또 올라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금리가 뭐 이 수준에서 더 이상 뭐 오르거나 내리지 않고 만약에 그냥 안정적으로 유지가 된다면, 그러면 당연히 소득과 공급이 집값이나 전세가를 다 좌우하는 요소가 되겠죠. 근데 공급 얘기는 아까 많이 드렸으니까 이제 소득 쪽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결국은 소득 자체가 오르려면 경기가 좋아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이런 게 지방의 사례를 보면은 확연하게 드러나는데, 우리나라의 어떤 그 조선이나 중공업 경기가 어떠냐에 따라 이제 거제나 창원 쪽 집값도 바로 영향을 받거든요. 조선업 호황일 때는 거제 쪽 집값도 많이, 부동산도 호황이 되고, 조선업 자체가 침체가 길어지면 당연히 부동산도 같이 침체되는, 이게 정확하게 어찌 보면 이제 소득, 그러니까 경기와 연관이 되는 부분이고, 월세 자체는 결국은 이제 소득과 연관이 된다고 볼 수 있으니까 말씀 주신 것처럼 어떤 월세가 올라야 하는 게 아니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해외 사례도 보면은 홍콩이나 샌프란시스코 이런 데들이 이제 집값이 굉장히 많이 추세적으로 오른 지역들인데, 이런 지역들의 공통점은 당시 미국이나 홍콩이나 이제 제로 금리를 유지하다 보니까 금리는 변화가 없는데 월세가 계속해서 추세적으로 올랐던 거죠. 월세가 오르니까 집값도 같이 따라 오르는. 그래서 실제로 홍콩의 주재원 이렇게 가셨던 분들 말씀 들어보면은 3년 전 가셨던 분보다 지금 월세가 더 올라 있고, 그 다음 가신 분은 또 더 올라가지고 점점 더 이전에 갔던 사람보다 더 안 좋은 지역으로 막 밀려서 살게 되더라 뭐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네.
그러니까 보면은 결국 월세가 올라야 집값도 그렇게 오를 수 있는 거죠. 네.
이 질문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부가 지난 1월에 사실 초강력 완화책이라고 불리는 이제 부동산 대책을 내놨습니다. 여기 보면 뭐 실거주 의무도 폐지하고 전매 제한 기준도 완화하고 뭐 사실 굉장히 이제 강력한 규제 완화책이라는 평가를 받는데, 연구원님께서는 이 저서에서 사실 정부 정책은 정권별로 이 시한부라는 점을 꼭 상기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혹시 좀 자세한 설명 해주실 수 있을까요?
책에는 썼지만 compliance상 좀 제한적으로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는데, 사실 뭐 그냥 개인 경험에 좀 우러나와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뭐 개인적으로 이제 2013년에 공공분양을 이제 받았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 그게 보금자리 주택에 속하다 보니까 전매 제한도 걸려 있고 또 실거주 의무도 다 있었고 여러모로 굉장히 수요를 타이트하게 하는 그런 조건들이 다 있었던 거거든요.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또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게 했었는데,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그런 것들을 다 없애줬어요. 그러니까 소급적으로 다 이런 게 없어지니까 내가 뭐하러 그런 고민했지? 막 이렇게 싶게 되고, 물론 그런 걸 미리 알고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없겠죠.
아,
근데 결국은 긴 어떤 그 부동산 정책의 흐름을 봤을 때 우리가 보면은 집을 사기 전, 그리고 살 때, 그리고 사고 나서 각각 조건들이 이렇게 변하다 보니까, 그렇다면 그 조건들, 어차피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변하는 조건들에 대해서 나의 어떤 매수, 즉 물론 이제 내가 집으로 빨리 전매를 해서 어떤 단기 차익을 노리겠다 뭐 이런 분들은 그때그때의 정책에 굉장히 이제 집중하고 앞으로 정책 방향성에 대해서 이제 고민도 하셔야겠지만, 내가 실거주할 집을 사서 나는 여기에서 한 뭐 최소한 5년 이상 이렇게 보유하면서 살 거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거기에 그렇게 얽매일 필요가 있을까, 뭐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정권의 이념에 따라서 뭐 이렇다기보다 뭐 기본적으로 부동산 시장의 사이클도 있고 정부가 바뀔 때마다 정책이 바뀌다 보니까 그렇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과열되면은 당연히 뭔가 수요 억제책이란 게 들어오고, 또 지금처럼 또 이제 너무 가격이 급락해서 좀 이제 걱정이 될 때는 또 완화책이 들어오고, 이게 결국은 가격 변화에 따라서 그 조건이란 게 좀 달라지는 거니까요.
네.
이게 전매 제한이라든가 뭐 실거주 의무라든가 이런 게 어떤 고정된 값으로 이렇게 쭉 가는 거는 물론 아니란 거죠.
네, 알겠습니다.